와, 이게 내구성 패치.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릉빵와 반가워요 여러분들. 최근에 이제 본섭에
내구성 패치가 돼가지고 오늘 그거 잠깐 짚고 이제 그거 좀 적응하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솔랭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패치 노트 잠깐 볼게요. 일단 요네만 딱 놓고 보면은 요네는 그거죠. W가 이제 너프를 먹었어요. 요네 보면은 W 보호막 흡수량, 이게 이제 추가 공격력에 그 5%도 먹고 처음이랑 후반에 5씩 감소해서 이렇게 너프를 먹었는데, 사실 이렇게 보면은 다른 거에 비해서 뭐 그렇게 엄청 크지 않다고 생각할 수는 있는데, 아무래도 기본 체력이 낮아가지고 초반에 성장하기가 좀 빡셌던 요네로서는 이 정도 너프는 괜찮은 합리적인 버프 너프다 이렇게 볼 수 있긴 한데, 그리고 또 이게 너프를 먹었어요. 흡혈의 낫이 이게 굼사도 사라졌잖아. 굼사도 사라졌고 이 흡낫도 생명 흡수가 1%가 깎였고, 피바라기도 이제 생흡 2%에다가 보호막 흡수량도 깎였고, 철각궁 이게 제일 중요해. 생명력 흡수만 깎인 게 아니라 보호막 흡수량도 깎였어요. 그러니까 보호막 흡수량도 보면은 원래 275에서 700이었는데 250에서 630, 이거 진짜 많이 깎인 거거든요. 체력이 증가한 만큼 이제 초반에 조금 안정성이 올라간 반면에 코어템이 떴을 때 그 옛날만큼의 그런 높은 아이템 효과, 철각궁 떴을 때 그런 안정감? 그거는 좀 기대하기 힘들다. 이거는 굉장히 너프를 많이 먹은 거라서 피업 관련된 게 아예 다 너프를 먹었기 때문에 이거는 좀 뼈 아플 수 있어요. 다른 사람들도 체력이 다 올라갔기 때문에 딜 계산이 안 돼. 옛날 같으면 죽었어야 될 그런 체력들이나, 그리고 포탑 피해량도, 포탑 데미지도 올랐거든요. 그래서 다이브 설계라든지 요네가 이제 영혼의 방 이용해가지고 포탑 한두 대 정도 맞고 막 영혼의 방으로 딜 우겨넣은 다음에 빼잖아. 근데 원래 그게는 딜교를 잘하면 이득을 봤어야 되는데 이제는 포탑 피해량 때문에 너무 아파서 내가 더 손해보는 그런 그림이 나오더라고요. 적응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 딜 계산, 다이브 설계, 그리고 뭐 킬각 잡는 거. 이건 이제 게임을 많이 하면서 좀 플레이스타일을 바꾸면서 조금 적응을 해야 될 것 같은? 요네가 솔직히 재밌었을 때는 그때가 제일 재밌었어. 그 스태틱 있었을 때 그때가 존나 재밌었는데, 선 스태틱 간 다음에 그냥 이코어를 무한의 대공 올리는 그 시즌, 신화템 없을 때 난 그때가 제일 재밌었는데 진짜.
아자카나 역시
이거 브라움 있는데 살아 살아. 나이스.
터졌다 이거. 뭐야, 킨드 왜 죽었어? 라인 괜찮으니까 그냥 집 가야겠다. 나이스 어시까지. 나는 근데 생각보다 요네가 내구성 패치로 인해서 많이 좋아질 것 같았는데 기대 이하? 뭔가 생각보다 그렇게 막 엄청 좋아진 느낌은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초반 안정성이 좀 늘어났다? 이게 간접 너프 받은 게 좀 많아가지고 확실히 초반 버티기는 좋아졌는데 그 후에 딜찍누 이런 거는 사실 다른 애들 체력도 늘어났기 때문에 뭔가 좀 킬각 잡기 애매해진 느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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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먹어야 돼. 돌았구나. 좀 많이 쫄았나? 아, 지금 벌써 푼다고? 아니 좀 아쉬운데 이거? 전령? 야, 형! 형! 야! 좋아요. 전령값 해주는구나. 전령 먹은 값 믿고 있었다고? 많이 아쉬운데? 혹시 그 내구도 패치하면서 팀원 너프도 했나? 랜턴 대기 좀 해줘봐. 아예 나사 빼고 하는 것 같아 게임을. 이거 봐, 이거 봐, 포탑 데미지. 아이 개 뭐해 너! 아니 이게 맞아? 와, 저 친구 말하는 거 지리긴 하네. 그냥 패드립이 기본 패시브야 이 친구들은. 근데 무서워서 뭐 세상 살겠나? 꼬리 흔드는 중, 꼬리 흔드는 중. 팔찌? 걸렸구나. 역시 사람은 남자는 밀당을 잘해야 돼. 아직은 모르겠다. 조금 데이터를 더 쌓아봐야 될 듯?
일단 우리 쓰레쉬는 영창 한번 가자. 경찰서 한번 다녀오자. 그냥 사형시켜주세요. 이번 판은 텔 들어봤는데 이 판 돌풍 한번 가봐야겠다. 피바라기 너프 먹은 김에 그냥 제바랑 도방으로 초반 버티고 돌풍이랑 인피 가서 좀 캐리력 빠르게 올려서 아리처럼 킬각 잡기 까다로운 애들 상대로 돌풍 한번 가봐야겠다. 아, 초반은 확실히 좋아짐. 초반은 확실히 좋아졌어요. 초반엔 진짜 버티기 쉬워졌어. 안 죽었다. 와, 이게 내구성 패치로 인해 살았다. 그러니까 내가 못 잡는 상황도 많이 나오는데 반대로 이런 식으로도 좀 많이 나오더라고. 내가 체력이 높아져서. 원래 이거 무조건 죽은 거였잖아. 내가 쉴드 받아가지고 어떻게 살긴 했는데 이거는 이제 상대 입장에서 억울할 수도 있지. 아, 큰일 났는데. 내가 전령에 와드 박아나긴 했거든. 일단 bottom 닦고. 이거 그거 치긴 하네. 아리 노멀한데 이거 할만할 것 같은데? 나이스. 예측 지렸다. <laughs>
아, 너는 그걸 왜 먹어? 내가 견제는 내가 했는데 지가 먹네 이거를.
아, 다행이다. 각 보려고 돌풍을 안 쓰긴 했는데 이번에 내가 궁이랑 다 아껴가지고 이거 그브나 아리 한번 억까할 수 있는데 아리가 그브가 절로 갔네. 아, 저 버리지. 왜 따라 들어갔대? 쓰레쉬는. 아, 아쉽다. 이거 라인 다 박아서 나쁘지 않긴 한데 포탑 존나 아프네. 원래 포탑 딜이었으면 안 죽었을라나?
아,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강타가 없었는데 이거 그거 너무 아쉬운데? 내가 조금만 천천히 할걸. 아니면 인피라도 나왔으면. 이게 탈진이 너무 잘 걸렸다. 다음 용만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은데. 킨드 스택이 아직도 오네. 아, 사이드 개 뚫을 수 있긴 한데 나 지금 CS 거의 분당 CS라. 상대 텔도 없어가지고. 돌풍은 몰랐지? 야, 미안하다. 버릴게.
파괴했습니다.
아, 우리 본대 뭐하냐 진짜. 백업도 안와. 시야도 못 먹어 슈발. 아, 왜 저쪽으로 몸이 쏠리는 거지? 치나? 아, 아니 킨드가 이거 bottom 가가지고 그부도 없는데 치잖아 쟤네. 아, 씨발 진짜.
아니 bottom을 왜 가요?
아, 사형 나가잖아 이러면. 아, 뭐 침팬치야 뭐야. 아, 몸 대박. 아니, 아, 킨드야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 사형을 그냥 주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억울 한번 끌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얘 뭐해? 아야, 막아 막아. 그냥 치봐. 루시안 있잖아 이제. 막아봐. 못 끝내. 그냥 지 뭐라니까? 이거 루시안 나와서 막을 수 있다니까? 킨드야? 너 아리 어떻게 잡게? 킨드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킨드야! 킨드야! 아니 왔으면 막았잖아. 아, 혈압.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패배.
스카우터 돌려봤는데 제가 봤을 땐 브론즈 3tier임. 이거는 딱 느꼈다. 제가 딱 경험해봤는데 내구성 패치가 아니라 내구성 패치 함과 동시에 팀원도 그 <laughs> 내구성 패치가 아니라 내 팀원 구성 패치, 저게 맞다. 내 팀원 구성 패치인 듯? 와, 나 진짜 이거 역대급판이었다 진짜 킨드레드는. 와. 잠깐! 지금 릉빵이 채널 멤버십에 가입하면? 지금 릉빵이 채널 멤버십에 가입하면? 각종 이모티콘과 배지부터 요네 라인전 풀영상과 생방송 비하인드 영상, 릉빵이 게임할 수 있는 기회까지 멤버십 가입해줘!
안녕하세요.
주모, 오늘 장사 끝. 샷다 내려.